오늘 이재명 대표와 함께 법정에 나온 이언주 최고위원은요, 방금 들으신 박상수 대변인님의 판단과 전혀 정반대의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들어보시죠.
지난 영장기각 결정문에서 위증교사가 마치 소명이 되는 듯 어, 기재가 되어 있어서 많은 분들이 선입견을 갖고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다만 이제 그때 어, 판사님 결정을 하신 판사님께서는 어, 영장 기각과 관련해서는 어, 상당히 공정한 어, 결정을 하셨다고 생각이 됩니다만, 아마 당시에 이 위증교사 사건과 관련해서는 검찰에서 편집한 녹취록을 어, 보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대부분의 어, 상당한 말들이 고의로 삭제되어 있는 악마의 편집본이 공소장에 적시가 되어 있는데요.
자, 그러니까 결국 같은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 측이 주장하는 거 크게 하나로 보면 되겠어요. 다 짜깁기다, 왜곡이다. 그러니까 어떤 게 왜곡이냐 하면 어, 방금 말씀하셨지만 있는 그대로라는 표현이 여러 번 등장하는데 그거를 보여주지 않고 다른 부분을 보여준다. 이거거든요. 자, 김진욱 대변인 어떻습니까? 음, 짜깁기다. 짜깁기다. 그러려면 어떤 게 짜깁기고 어떤 게 왜곡인지 이런 거를 좀 짚어줄 수 있어야 되는데 자꾸 뭔가 빠졌다. 우리가 우리에게 유리한 부분 이거다. 라는 것만 주장하고 있어서 검찰이 뭔가 뭘 왜곡하고 있는지를 좀 짚어주지 못한다는 느낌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을 정확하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를 그 검찰이 증거 자료로 제시했는지 이런 부분들에 따라서 판단이 달라질 수 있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제 작년에 유창훈 영장 전담 판사가 어, 이 위증교사 부분이 소명된다라고 얘기했는데 그것은 어디까지나 영장을 청구할 때 검사 측이 검찰이 제시한 그런 이 법정 기록을 가지고 조사 기록을 가지고 영장 전담 판사가 판단하는 거 아닙니까?
네.
그 과정에는 이런 재판이 들어있지 않아요. 재판에 통, 재판을 통해서 아무리 판사라고 하더라도 재판을 과, 통하는 과정 속에서 많은 증언이라든지 아니면은 양측의 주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듣고 판단하는 그런 판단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아주 굉장히 약식적인 판단이었고 그 판단을 하는 과정 속에서 검찰이 제시한 자료들, 이 뭐 기소 내용들 이런 부분들을 서면으로 중점적으로 검토하다 보니 그런 판단을 했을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네.
지금 그 좀 전에도 뭐 그 많은 패널분들께서 말씀을 주셨습니다만 이재명 대표도 법조인입니다. 변호사입니다.
그렇죠.
본인이 어, 이 누군가에게 전화 통화를 할 때 어, 이 전화 통화가 녹취가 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왜 안 하겠습니까? 특히나 이렇게 오랫동안 연락을 주고받지 않았던 사람에게 연락을 했을 때는 어, 이 사람이 내 나와의 통화를 녹취했을 할 수도 있다.
네.
이런 판단이 들면 상당히 조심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 과정 속에서 아마도 어, 이 과정이 잘못 자칫 잘못 어, 전달될 때는 내가 위증을 교사하는, 위증을 부탁하는 것처럼 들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아마도 했기 때문에 삼십 분의 통화 중에서 열두 번이나 이건 기억나는 대로 얘기해달라는 표현을 썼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김 대변인. 그런데 그 지점에서 제가 궁금한 거는 두 사람의 통화, 이재명 대표와 김모 씨의 통화는 이재명 대표가 먼저 건 거예요. 그렇죠? 김모 씨가 먼저 전화를 걸어온 게 아니고 이재명 대표가 자신의 재판에 이렇게 말해달라, 그게 위증이 아니라고 합니다만 이렇게 말해달라고 부탁하는 그런 처지 아니었습니까?
그런 처지에서 전화했기 때문에 더 그 상대가 녹취하고 내, 내가 지금 한 얘기가 굉장히 불리하게 나에게 작용될 수 있다는 생각을 하는 것이 전 상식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어.
근데 그런 거 없이 갑자기 상대가 녹취했, 녹취록을 틀었다.
음.
그러니까 내가 당황했다. 이렇게 볼 여지는 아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그 이재명 대표가 당시에 이 김모 씨에게 전화를 직접 먼저 걸었다면 상당한 위험 부담을 안고 했다라는 걸 본인도 인지했을 것이기 때문에 그 말 과정 속에서는 상당히 조심성 있는 표현들을 썼을 것이다라는 생각이 저는 상식적인 표현이라고 생각이 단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어, 작년에 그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음.
예.
영장을 심사하는 영장 전담 판사는 지금 이런 모든 과정들의 재판 과정을 전체를 어, 그 들여다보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검찰의 기소장 내용들에서 이 검찰이 삼십 분 분량 중에 유리하게 검사 측의 기소에 유리하게 되어 있는 일부의 부분을 편집한 것을 제출했다면 그 부분을 보고 당연히 아, 이런 상황이라면 이거는 어, 위증 교사가 될 것 같은데 라는 심증, 유죄 심증을 가질 수 있고 그 부분을 소명했다라고 볼 수도 있다.
네.
이런 측면을 지금 이언주 최고위원도 지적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